자, 부모들은 아이들이 잔인한 킬러가 TV에서 누군가의 목숨을 빼앗는 것을 보도록 허락하지 말아야 한다. 자, 이제 allow 동사가 이제 5형식 동사인데 허락하지 말아야 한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5형식 동사가 되겠는데 부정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Shouldn't allow. 자, 그런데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아이들이 목적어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네요. 근데 굉장히 길어. 근데 여기서 또 보다라는 표현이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또 5형식 동사죠. 1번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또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보다. 그러면 잔인한 킬러, 그러니까 bloody killer가 자, TV에서 누군가의 목숨을 빼앗는 것을, 이게 이제 또 목적격 보어가 되는데, 자, <clears throat> 이번에는 다시 또 3번이라고 합시다. 빼앗다, 누군가의 목숨, 이게 목적어죠? TV에서는 on TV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근데 구조가 그러니까 복잡하네요. 자, 그래서 한번 이제 또 써봅시다. 자, parents shouldn't allow, 아이들 목적어 children. 자, allow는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나온다고 했죠? 목적격 보어 보도록, 이게 맨 마지막이니까 watch. 그 다음에 다시 목적어 a bloody killer. 자, 그럼 지각동사니까 이 목적격 보어에서 빼앗다라는 표현은 동사 원형이나 ing인데 ing가 나왔네요. Taking out. 자, 누군가의 목숨, someone's life. 그 다음에 on TV. 아, on TV는 있네요, 뒤에. 그죠? 여기서 끝나면 되겠다.